술 먹었어?
네, 술 먹고 왔어요.
오.
적군의 파괴 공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치과.
형 오랜만이 아니잖아요.
기필코 저지하십시오.
오랜만이.
오랜만이지. 그때 성훈이랑 먹은 이후 처음 먹은 건데.
무라야마 세 대 정도 때렸어요.
옥방. 옥방 하나.
중 없어, 중 없어, 중 없어. <laughs> 아이고, 중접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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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접배.
기계들, 기계들. 오, 나이스다.
이야.
오메.
저
다개피 먹노.
어, 아, 근데 어시가 하나도 없어.
저 하나
맞아요?
계열팀이.
떴어요.
계열, 아니, 아니, 계열팀이.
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 미션 완료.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욕하겠다.
<laughs>
욕 안하네? 중 하나 더.
아, 진짜 어디서 쏜 거야?
중 하나 더.
안 뺄까 했어.
중짤.
방이 배팅. 방이 배팅 하나 더.
어우, 중짤. 중 하나 더.
방 하나.
동아야.
중에 끈지. 중에 끈지. 중계단. 기계 나가버리세요. 기계 하나. 하나인가? 둘인가? 기계 같이 나가요, 같이. 개구하고 방입하고 같이. 오케이, 양공작전. 어허.
죄송해요, 형.
응, 서로 쏴.
어.
어, 총 올라왔다.
같은 팀이야.
총 올라왔어. 뭐가 나?
중옥 조심.
이거 옥방이었어, 이거 아까?
이걸 못 잡네.
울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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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통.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기계 밀어보세요, 한번.
오케이.
한번 이제 엠피 형이 개구 가시고, 아마 형님이 방입구 가시고, 딱 삥 까고.
오케이.
제 개구 제가 아
태준님 하이요.
제가 드리구나.
신사형님 안녕하세요. 아 맞다, 태준님 그 치킨.
없음.
아, 바로 찌르네. 아씨. 어, 삥 매겨놨는데.
없어.
아, 그래? 아, 없어요?
어, 있어, 있어. 완전 후방. 안 보여도 돼.
아이, 강봉현 씨. 암마 적당히야.
어, 보고 보고. 개구 개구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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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이, 나한테 아이템 오지게 까네.
어, 나 총 하나 깠어.
중.
방이 많아요, 방이 많아.
아, 중둘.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와우.
어이, 템 나한테 까지 마라.
다시 갑시다.
그거.
태주님 쪽지로 그 치킨 받을 카톡 아이디 좀 보내주세요.
어, 삥 뭐야 이거? 몸삥이야. 삥.
아, 중빙 진짜 이씨.
개구삥.
안 살려.
기적 없어요.
중 가자, 중 가자.
아, 꿀지, 꿀지. 기적, 기적, 기적.
댓글 나가 나가.
기적.
끝박스.
아, 뭐야 이거 진짜 하는 거지?
뭐.
이게 태연. 뭐야?
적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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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배.
와.
완전 적배.
방이, 방이, 방이.
방입, 방입.
아씨.
방 하나. 헤어위. 기계인가?
뒤 아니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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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계, 기계.
아, 양반
까비. 기계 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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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방입, 방입 간다, 방입 간다.
개구 타야지.
방입.
오, 뭐야 이 사람.
아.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와.
맞아 총이.
그러니까요. 저도 방금 한 대 맞췄어요.
나 어시 떴는데 와 아까 뒤돌아서 가는데 못 맞췄다니까.
아, 근데
총을 피하는 스킬이 있나?
톤이 아닌데 내가 계속 옥을 가고 있었어.
무라야마 개피.
아, 계속 찔래, 진짜.
왼쪽. 개구.
중개구, 중개구, 중개구기.
아.
짤, 짤.
기계, 기계, 기계. 기계 둘, 기계 둘. 기계 둘, 기계 둘.
와, 이게 로비야.
중은, 중은 오.
와,
와,
중, 중 하나,
좋다.
잘 쏴.
중 하나.
중중중중중중중.
중, 중, 중. 나머지 중.
와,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음, 아니야.
바로 나간다고.
바로 나가겠다.
아, 알았어.
중은 못 오게 해드릴게요.
아, 오,
태연어시.
왼쪽.
콩알량.
방입구 찔렀나 보다.
기적배, 기적배. 기적배 언더 형님.
와, 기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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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둘.
어, 뛰어!
와.
와, 몇 명이야, 다.
<laughs>
와, 씨, 다 두루두루인데.
이게 겁나 많어.
기, 기 다섯.
두루두루 양념인데.
개구, 개구로 중, 개구, 개구, 개구.
두루치기.
개구 둘, 개구 셋,
양념이요.
총 넘어간다.
방입이 삥.
중으로.
방입이 삥.
개구 많아요, 개구 많아요.
뭐야, 왜 방을 왜 버렸어?
다섯 명 있어, 다섯 명.
두루치기 사 인분이에요.
방, 방 입구는 뭐니 돼요?
오 인분은.
예.
네, 방입구 들어가.
아니, 아직 안 돼. 다.
방입 하나, 방입 하나, 방입 하나, 방입 하나, 둘, 둘, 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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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개구 둘.
물렁이, 물렁이가 어시야. 나 어시 두 개 떴어, 지금 방금.
어우, 나이스.
방금
개구 하나.
사 인분 중에.
동호 할 일 없.
개구 하나.
아, 여기구나.
이 뜻이.
총이다 이거.
중.
있잖아.
야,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와, 나 금방.
아, 깜짝 놀랐.
방금 연막샷 때렸어.
한 번만 더, 더 바, 한 번만 더 또 나가볼게, 바로.
예. 왼쪽 도는 거 조심해요, 아마요.
아,
바로, 바로 찌르는 것만 조심.
무라야마 어시.
바로 찌름.
바로 하나 찔렀고.
예. 어, 내 차 어시 떴어.
매실, 매실. 양념, 양념, 매실, 양념, 매실, 양념.
개구, 개구, 개구.
와.
나이스, 어시 짤.
개구도 하나 탔었는데.
중에, 중에 엄청 많았는데?
잘랐어.
네.
아, 자르셨어요.
나이스, 나이스.
중이에요.
뺐다, 방으로.
기, 중적. 잘랐네.
총은 다 좋지. 기적이나 옥상이야.
뭐 어디야?
고고고고. 고고고고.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예, 폭 하나. 전진, 전진.
어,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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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무라야마 중이야. 두 명, 두 명 전진. 중, 중, 두 명 전진.
아,
어, 뽕알, 이거.
중, 둘, 중, 둘, 중, 둘, 중, 둘.
왼쪽 터트림.
중세. 중세, 개구, 앞 둘, 개구 하나. 개구 하나, 중울 하나.
여기, 여기 숨어있잖아, 당신. 띠용.
중계로 빠졌어요, 중계로. 개구에 있던 거 중계로 빠졌어요. 어, 개구에서
<laughs> 소리가 나다 끊겼어.
중 하나에 계단 올라갔어요.
예. 중옥에 삥 하나 치면, 와, 삥 안 드셨어. 아, 삥샷인가?
좆됐네.
중에 고정, 계속 고정. 중에 중간 박스.
중에 있어 뒤치지 않았어?
예, 지하, 지금 가요, 지금.
아, 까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laughs> 시체에 빠따지라는데요? <laughs>
중통하실 거죠? 폭만 깎게요. 빙 하나 까고. 안 내려오나? 그냥 빙만 까고 튀었네.
아, 나 삥. 개구 안 나와. 개구 좀 조심.
이번에는 없어요.
옥더블.
없어요?
삥 하나 까놨어, 지금.
중 먹었어요. 중호.
먹었다고?
다시 내려왔어요, 저. 꼭 양각. 양.
와, 나 이거 한, 한 발 맞았는데 오십사 남았냐? 두 발이야, 한 발이야, 이거.
방 하나 컷.
계단까지는 먹었었는데 뒤에 작업이 없었어.
어머, 여기 미소년 클럽이다.
방, 방돌, 방돌.
<laughs>
아, 무라야마 양념인데.
아홉 시 하나, 설대 하나, 방입 하나, 방문디 하나, 설대 하나.
양념도 양념 많이.
방, 방입 나왔어요.
아.
개구 앞에 하나, 방입 하나.
어, 폭 조심하세요.
방입 하나, 설대 하나.
제가 올라갈게요, 먼저.
설대랑 방입.
어, 어.
중옥 하나, 건디 하나 있어요, 이거.
아홉 시 하나, 방, 설대 하나.
뻔지식 뭐해 거기서.
방입, 방문디, 방, 방문디 하나, 방문디.
아우, 중옥 하나, 중옥 하나. 나이스.
나이스.
그, 이거 좀 깠어요.
방, 올라갔어요. 올라가요, 이제. 계단은 올라가요. 방 계단.
옷 같다. 적배통 쪽.
중소, 중소리 누구지?
네, 뒤뒤뒤 중옥 쪽 온다. 중옥 쪽. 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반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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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개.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좋았다. 필리핀 양념
<laughs>
아주 짰어.
왜 디코 안 하시는데?
아까 제가 버리고 왔거든요.
이번엔 폭만 깎게요.
개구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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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발.
폭.
개구 조심.
어, 삥 뭐야, 이거. 삥 맞았다.
아, 내 삥.
돌아서 가봐야지.
아, 이거를. 아, 오개 셋, 셋, 셋.
하나랑 또 어디야?
방일걸?
하나는 방 위로 올라갔었어 아까.
어?
지금은 모르겠어.
아, 아이씨.
<laughs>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내려갈 걸.
빠른 판단.
이거 개구방 빨리 들어가면 되겠는데? 방인만 봐 애들이.
어, 빙.
아, 삥.
중 전진 하나?
아, 총이 없어.
맞습니다. 중 한번 올릴까요?
어,
제가 중접배 갈 테니까 중옥 가세요.
오케이. 빨리 가.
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유, 방돌, 방돌, 방돌.
아유, 씨.
방 내려가서 왼쪽, 왼쪽, 왼쪽.
꼭 둘이었음. 적배 하나.
옥돌, 옥돌, 옥멤버, 옥멤버. 좋아요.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저 기계요?
그래, 좋아. 판단 좋아요. 뛰어, 뛰어, 뛰어. 칼 두고 가야지. 총. 적배 한번 보면 돼요. 얘 개구 조심이야.
소리 들린다. 안 들렸어?
적배, 적배.
적배들, 적배들. 안 돼, 계단, 계단, 계단.
반개, 반개, 반개.
계단 뒤, 계단 뒤. 내려왔어요, 계단.
와,
나이스. 어, 좋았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필리핀 양념.
Yo, I ain't here for the money, I ain't here for the fame. Though it might be nice to own a jet plane, I'ma do it all for you. Come along and see it's true, but the world is pretty cold, you might need a sweater too. I'ma put a ride.